안녕하세요. 정화네바위솔입니다. 오랜만에 정화네바위솔 영상 담아보고 싶어 카메라 들었습니다. 더위가 막바지에 시작되고 그리고 이제 한참 더위 속으로 달려가는 중인가 봅니다. 한낮 온도가 수온주가 32도를 넘나든다는 아주 더운 날들이에요. 예, 지금 보시는 이건 달리아인데요. 저희 집에 아주 큰 대륜 달리아가 있어서 예, 담아보고 싶어서요. 또 찬바람이 날 때까지는 이 꽃이 폈다 졌다 하면서 더위 속에 무너졌다 다시 폈다 합니다. 이 꽃 지름이 20cm 가까이 되는 큰 대륜이에요. 이 꽃이 저쪽에 가면 많이 심겨져 있는데 나중에 그것도 한번 담아 볼게요. 오늘은 세덤류를 담아보고 싶어서 예, 준비했습니다. 먼저 여기 이렇게 지저분해 보이는 아이가 있어요. 이 지저분해 보이는 아이는 보리인데요. 어쩌다가 저희 집에 자색 보리를 먹는데 보리가 여기 하나 떨어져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한 포기가 났는데 얘는 일반 보리보다 조금 달라요. 일반 보리하고 다른 게 익으면 이렇게 자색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보리 색깔도 자색이고 방아를 찢지 않고 그냥 날로 그대로 밥에 넣어 먹는 성인병에 아주 좋다는 그런 자색 보리입니다. 이제는 비워내줘야 할 때가 된 것 같죠. 요렇게 익었고 색깔도 변해서 이제 비워줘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저희 세덤 담아 볼게요. 여기는요, 둥근잎 꿍해비름입니다. 꽃대를 이렇게 다 물었어요. 작은 아이들인데 곧 꽃이 필 것 같죠. 근데 안타깝게도 예, 여기 이렇게 화상 자국이 있죠. 어찌 보면 화상에 대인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곰팽이, 그 무름병이 왔어요. 약을 해줬는데 다행히 이 둥근잎 꽁에비름은 다 잡혀서, 곰팽이병이 잡혀서 이렇게 꽃대도 물었지만 그 옆에 예, 이 앙상하고 초라한 아이는 예, 자색 꽁에비름이에요. 이 아이는 같이 약을 해줬는데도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곰팽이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제 잎이 다 떨어지고 줄기에서 새순이 나오려나 봅니다. 안타까워요. 벌써 더위도 장마도 시작인데 벌써 이 아이들이 이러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도 되지만 그래도 이제는 잡았으니까 이 상태에서 살아나리라 봅니다. 그리고 여긴요, 별솔 세덤이요. 저희 집 별솔 세덤이 참 얘들은 번식도 잘하고 성장도 잘하고요. 강하고 어디서나 잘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많이 심겨져 있으면 잔디처럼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별처럼 예쁜 꽃들을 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랗게 죽으면 그 다음에 떨어진 씨가 발아돼서 다시 이렇게 풍성한 모습으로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이대로 두면 지 혼자 폈다 졌다 그리고 죽었고 다시 살아나고 한답니다. 다음에 여기는 예, 불로초라고 하죠. 삼색 예, 세덤이에요. 세잎공의 비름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옆에 길다랗게 늘어진 가지들도 있고 가운데는 이렇게 예, 여리고 약한 아이들 있죠. 한 달쯤 전인가요? 제가 가운데를 적심해서 다른 데다 옮겨줬더니 한 군데 잘려진 데에서 이렇게 세 잎씩 나와서 풍성해지고, 그리고 적심하지 않은 아이들은 이렇게 늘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이제 곧 꽃을 보게 될 거고, 이 잘려진 이 아이들도 꽃을 보여줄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세잎공에 꽃이 피면 엄청 예쁜 거 아시죠? 그리고 이 아이들은 다른 이름으로 불로초라고도 불리우죠. 번식도 잘하고 또 강해서 아무 데서나 잘 살고 꽃도 예쁘게 피워주는 아주 귀한 귀여운 아이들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겨울이 와서 눈이 오면 싹대들은 모두 죽어요. 그럼 그 싹대들을 잘라내고 나면 이듬해 다시 이렇게 풍성한 새싹이 나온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예, 오색기린초예요. 오색기린초. 오색기린초도 예쁜 모습인데 이 아이들도 꽃은 이 세잎공의 비름이랑 별 차이 없이 비슷비슷한 세덤들이 주로 꽃들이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아까 저쪽 별솔 세덤 같은 저 아이는 별 같은 모습이지만 여기 이 오색 세덤, 오색 기린초나 세잎공의 비름이나 장미기린초 이 아이들은 꽃들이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리고 이 오색 기린초는 이제 겨울이 오면 줄기에 있는 잎을 모두 떨어뜨리고 끝에 있는 요 끝에 꽃송이처럼 끝에만 로제트를 남기고, 그리고 눈 속에서 빨간 모습으로 변해서 하얀 눈 속에 있는 빨간 꽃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장미기린초예요. 장미기린초, 예, 장미 세덤이라고도 하죠. 이 장미기린초도 꽃이 피면 세덤류는 거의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오색 기린초나 세잎공예 비름이나 거의 비슷한데요. 이 보세요. 이 로제트들이 동글동글 장미꽃 비슷하지요. 그래서 아마 장미 세덤, 예, 장미 기린초 뭐 이렇게 불려지나 봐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도 꽃이 피고 이제 추위가 오면 이 줄기에 있는 이파리들은 모두 떨어뜨리고 끝에 있는 요 작은 로제트들만 남겨서 또 눈 속에 빨간 모습으로 그렇게 남아 있어요. 겨울에는 이 아이들의 빨간 모습을 보는 것도 참 예쁜 모습을 보는 것도 한 멋이랍니다. 그리고 여기 좀꽁의 비름이 있어요. 이 아이는 크게 자라진 않아요. 잎도 이렇게 작고 로제트들은 아까 저쪽 세잎공예 비름이나 그리고 여기 장미기린초 특별하게 다르지 않아요. 비슷비슷한데 이 아이들은 크게 자라지 않고 이렇게 늘어지는 것도 많이 늘어지지 않고 요 작은 모습으로, 대신 번식률이 대단해요. 잘 살고요. 아무 데서나 잘 살고 아무렇게 꽂아놔도 잘 삽니다. 꽃은 비슷하더라고요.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이 점꽁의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그 옆에 은설도 있는데 은설은 전에 소개해드려서 예, 이렇게 갑니다. 여기 그 다음에 이게 무늬꽁의 비름인데요. 세잎공예 비름이랑 참 많이 비슷해요. 근데 이 아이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파리에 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무늬꽁의 비름이라고 합니다. 꽃은 세잎공예 비름이랑 꽃은 다 비슷비슷해요. 거의 같아요. 저는 이 무늬꽁의 비름이 세잎공예 비름처럼 많이 잘 성장하거나 번식률이 그렇게 높질 못했어요. 다른 분들은 다 똑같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올해는 예, 여기는 이렇게 있고 또 다른 데 있는 아이는 더 풍성한 모습이지만 예, 이 아이는 또 여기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올해 꽃을 피워주리라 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요. 여기 가면 여기는 큰 꽁의 비름이에요. 큰 꽁의 비름이죠. 이 아이는 또 큰 꽃으로 피워주더라고요. 이 아이도 겨울 되니까 싹대가 모두 죽더라고요. 죽고 나면 자르고 잘라내고 다시 새순이 나와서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여기 좀꽁의 비름, 예, 이렇게 여기도 옮겨줬어요. 잘 살아요. 번식도 잘하고. 그래서 올해는 여기서 풍성한 모습으로 예쁘게 자라주길 바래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건, 예, 여기 이렇게 채송화가 있는 걸 뽑지 않고 뒀더니 이 아이도 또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어서 나름 또 예쁘네요. 저희 집에 하나 더 있는데요. 수국이 있어요. 수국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여기만 담아 볼게요. 이렇게 지난 여름에 삽목을 해서 겨울을 나고 이렇게 꽃을 펴줬습니다. 예쁘지요? 풍성하고요. 이 화분 참 풍성하지요? 그리고 다시 또 이 화분도 풍성하지요. 세 개에다 나눠 심었는데 이 화분은 좀 엉성하지요. 지난 초봄에 삽목한 수국들을 이 화분에다 옮겨 심었는데요. 글쎄 도둑님이 오셔서 저희 마당 가운데까지 들어오셔가지고 이 수국을 다 뽑아가시고 이렇게 엉성해졌습니다. 엉성하게 몇 개 안 남았네요. 그래도 남은 아이들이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이 작은 아이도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어서 또 꽃을 피워주려나 봅니다. 그래도 어쨌거나 예쁜 모습들 보여줘서 너무 너무 고맙죠. 이거는요, 날이 더우니까 이 아이들이 자꾸 더위를 타서 페트병을 오려서 이렇게 거꾸로 엎어놓고 물을 여기다 줬더니 가물도 안 타고 훨씬 풍성하고 싱싱한 모습으로 자라고 있네요. 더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올해는 유난히도 큰 더위가 온다고 하죠. 비도 많이 올 거라고 하고 또 폭염이 올 거라고들 합니다. 바위솔 가족 여러분들은 바위솔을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저는 이제부터 바위솔이 장마가 지기 시작하면 미니하우스 속으로 들여놓을 예정입니다. 다육이랑 바위솔이랑 모두 들여놓고 여름을 잘 관리해서 더 풍성해진 모습으로 예쁜 모습으로 다시 올게요. 오늘도 많이 덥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